국기를 잘 몰라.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나는 저게
벨기에.
아, 나 설마 벨기에인가 했는데.
너도 잘.
Germany. 아이고.
3, 2, 1.
독일.
살아.
왔네, 왔어.
그래. 퀸, 퀸.
아닙니까?
퀸이잖아.
자,
만리장성인가 보다. 하지 말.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더 풍성한 여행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아, 배고파.
뽕딱지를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텐데요.
알겠어요.
만났다. 함께 즐기면 더 즐겁다. 시절 인 붐 크리에이션 즐겁게 한번 즐거운 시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는 만큼 보인다. 1,000원.
비틀즈 아니에요?
두 번째, 있는 만큼 즐긴다. 뽕딱지가
잘 읽는다.
오늘 각 코스별로. 야, 뭐야.
야, 이거.
만났다. 자, 정동원 이제 그만. 정동원. 세 번째, 친구들 초대를 했습니다.
가면 벗어!
뭐야, 디디 흔들어요.
뭐야? 우리 거예요.
너무해, 너. 밖에 세계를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프랑스! 누구 먼저 갑니까?
영웅이부터요.
영웅 저쪽으로 가요. 오케이, 저쪽으로.
그럴 나이에요.
너무, 너무 쉽잖아.
아, 요거.
아, 알겠다, 알겠다.
아, 축구 잘하는 팀.
스페인.
2, 1.
강원랜드?
오페라 하우스.
이거 알면서 이렇게. 네 번째.
네 번째. 뭐가 이렇게 많아?
사라면
그래서 더 불안한 건 나만 느끼는 거야.
본격적인 여행에 앞서 사진을 보고 무엇인지 바로 대답을 하면 되는데요. 영웅. 3, 2, 1.
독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게 뭐야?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이게 뭐야?
아이고.
잘난 척하는 거에 비해서 잘 몰라, 너도. 이렇게 봐서 아, 맞다 이래도 한 일주일 지나잖아? 또 까먹어, 나는.
스피드하게 갈게요.
기사의 사탑.
성공! 성공!
오케이.
타워브릿지.
정답!